와, 본인 있는 데서 이걸 틀어버리네. 야, 카카스 누나! 양 누나! 아니, 제가 튼 게 아니에요! 아니, 저 진짜 억울해요. 아니요, 하카스님! 아니, 하카스님이네. 아니, 하카님, 저는 진짜 틀려가면 저같이 제가 튼 게 아니에요! 와, 이게 작품성이 높아서. 아니, 제가 튼 게 아닌데 작품성이 높네요. 야, 이게, 와, 이게 작품성이 높다. 살짝 예술의 경지? 토요일날 방송 준비해야 돼요. 아니, 너네 자꾸 나 고로시 하지 말라고! 너네가 나를 이상하게 지금 상황이 너네가 나를 위험하게 만들고 있다니까? <laughs> 아니, 저 완전 완전 무고함. 전화 받아봐요. <laughs> 아니, 왜요? 싫어요! 아니, 제가 여보세요.
여보세요. 여보세요.
제가 튼 거 아니에요.
네. 도배를 해 버리면은 그러니까 본인이 있는데도 그러면은 <laughs> 참 1 번 더 오셔야 할 것 같네.
아니, 제가 튼 거 아니잖아요. 아이, 그런 게 어딨어요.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, 진짜로. 아니, 마음대로 틀린 거죠.
내일 오세요. 아니 근데 그거 아예 사전에 다 치울 수 있는 것들인데 스킵도 가능한 건데 님이 그걸 스킵 안 하고 계속 봤잖아요?
아니, 보라고 틀어놓은 건데 그럼 어떻게 안 봐요. 아니, 시청자의 정성이 있지.
아니 "이런 도배는 하지 마세요." 하고 이제 정중하게 얘기하면서 넘겨버릴 수도 있는 거였고. 근데 그런 걸 안 한 거 보면은 은근슬쩍 저를 엿먹인 게 아닌가.
아, 제가 진짜. <laughs> 아니요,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. 저는 <clears throat>
아니 안 그래도 지금 제 서버에 용 관련된 게 하나 많거든요.
아, 손이 미끄러졌네! <laughs> 전화 받아 도배! 아, 전화 받아 도배!
여보세요.
아,
목소리 방송에서 잘 들리고 있는 거 다 보이거든요.
이게, 이게, 소리가,
방송 네, 너무 멀쩡한데?
안 들리세요? <laughs>
루묭님 내일 와요.
아니, 저 내일 바빠요.
내일 8시에 와요.
<laughs>
아이 아까 잔다며. 그럼 안 바쁜 거지.
아니요? 일어나 있을 건데요? <laughs>
아 일어나 있을 거면 8시에 오면 되겠네.
저 앉아 있어야 돼요. <laughs>
아 그래요? 그럼 8시에 오면 되겠네.
아니, 저 앉아 있어야 된다니까요. 명상해야 돼요.
아이 앉아서 8시에 오면 되겠네.
<laughs> 앉아서 명상해야 돼요.
그냥 명상하면서 6시에 오면 되겠네, 8시에.
아니요, 자꾸 번뇌가 들어서 안 되겠는데요?
아 번뇌 그 번뇌 그 자체니까 괜찮아.
그쪽 서버는. <laughs> 거기 쪽 없는 번뇌를 일으켜서 매우 악영향이 있지 않을까.
아니 그럴 거면은 처음부터 제 그 도네를 스킵을 했어야죠. 근데 안 했잖아요?
아니, 저 돈을 못, 저 스킵했, 아니, 제가 에임이 안 좋아서.
뭐가 아니에요. 어쨌든 뜬 건 맞잖아요. 스킵 처음에 스킵 안 했잖아요. 6,000 원짜리 그거 스킵 안 하고 막 계속 봤잖아요.
아니, 중간에 스킵했죠. 아니, 아니, 이게.
아니긴 뭐가 아니에요.
<laughs>
중간에 한 거지 처음부터 안 했잖아요?
아니, 근데 영상을 보라고 올려놨으니까.
예. 근데 저를 생각해서라도 스킵을 했었어야죠. 근데 안 했잖아요.
에이, 그럼 하우카님도 저 생각해서 가슴 떼버렸어야죠.
<laughs> 그거는 만들어 준 사람이 그 해준 거라서.
<laughs> 저도 보낸 친구의 정성이 있어서. <laughs>
아니에요. 그거는 제 할 바 아니고요.
아니, 저도 제 할 바 아니고요.
아니 그리고 루묭님 아니 루묭님도 그 미드가 그 짜증 나면은 미드 키우면 되잖아요.
아, 시끄러워요, 진짜. 하는 저 끊어버리기. 휴. <clears throat> 저 예전에 이제 슬슬 내가 갑자기 바쁜 일정이 생각나서, 아니, 내가 갑자기 바쁜 일정이 생각나서 그러는데 슬슬 방종할까? 아니, 잠깐 저기 옆에 그 옆집이 터졌대. 갑자기 그 옆집에 테러를 당해가지고 갑자기 <laughs> 옆집이 터졌대. 구경 가야겠어. 아니, 여보세요?
저 아직 할 말 안 끝났는데.
전 끝나서. <laughs>
시에 오세요.
아니요,
아 그걸로 받을게요. 8시에 오세요.
저 속이 안 좋아요.
아이 괜찮아요.
아, 저 내일 배 아플 예정.
아 괜찮아요.
아, 저 갑자기 내일 코로나.
배 아프면서 볼 수 있어요. 화장실에도 볼 수 있어요. 예. 오세요.
아, 저 머리 아파요. 지금 머리 아파요.
아 저번에 왔을 때도 머리 아프다며요. 그 한 번 더 아픈 게 뭔 상관입니까?
<laughs> 아, 한 번 더 아프면 갑자기 정상화되는. <laughs>
8시에 합시다. 예.
아, 지옥이네.
네, 8시에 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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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싫어. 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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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다.